두려우신가요? 출격.
시작해볼까?
타겟 확인.
알겠소. 준비. 지금이요!
알았어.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알았어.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물결에 잠겨라.
지금이요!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알겠소.
물결에 잠겨라.
존명.
알았어.
산산조각 나라.
알았어.
이대로 사라져요.
지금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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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알았어.
알겠습니다. 디저트는 어떠세요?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알았어.
별동별처럼
타겟 확인. 이것이 당신의 마지.
조명.
놓치지 않아요. 물결에 잠겨라.
알겠어.
타겟 확인.
알았어. 뭘 기대하는 거지?
알겠어. 지금이요! 알겠어. 준비. 지금이요!
알았어.
알겠습니다.
디저트는
어떠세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지금이요!
별거 아니죠.
알았어.
알겠습니다.
떨어져라. 별동별 지금이요!
타겟 확인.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
알겠어.
물결에 잠겨라.
조명.
알았어. 이대로 사라져.
조명. 조명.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알았어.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알겠어.
타겟 확인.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알았어.
양호.
떨어져. 결동 조명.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놓치지 않아요. 물결에 잠겨라. 타겟 확인.
알았어. 뭘 기대하는 거지?
조명. 조명. 알겠어. 조명. 준비. 지금이요!
알았어.
알겠습니다.
디저트는 어떠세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알겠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지금이요!
별거 아니죠.
타겟 확인.
떨어져. 결동 지금이요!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의 맛 놓치지 않아요.
조명.
물결에 잠겨라.
알겠어.
타겟 확인.
알았어.
이대로 살죠.
알겠어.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알았어. 알겠습니다. 디저트는 어떠세요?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놓치지 않아요.
떨어져. 별똥별처럼. 알겠어. 지금이요!
덕분에 하고 싶은 걸 할 시간이 생겼네요.